전 행당동에 있는 라체르보푸르지오써밋에 나와 있는데요. 이름 되게 길어. 10글자입니다. 라체르보푸르지오써밋. 바로 앞에가 서울숲 리버뷰 자이, 서리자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고요. 왕십리역에서는 여기가 더 가까워요. 서울숲 가기에는 서리자가 좀 더 가깝고, 여기는 게이트 1인데요. 지정 기간이라서 지금 게이트가 다 열려 있어요. 지하철도 열려 있고. 여기를 잠깐 보면 행당동이 새로 생긴 신축 아파트잖아. 오자마자 딱 느껴져. 단지 안에 돌아봤거든요. 여기가 메이플자이처럼 필로티를 만들어서 위에서 걸어다닐 수 있게 하고 밑에서도 걸어다닐 수 있게 했어요. 밑에서 걸어다니는 필로티가 있으니까 그늘이 이렇게 져서 편하게 돼 있고, 생활지원센터랑 커뮤니티 센터는 다 밑에 있을 거예요. 오, 이거 뭐가 돌 같은 걸로 만들었네. 그래서 여기가 게이트 1인데 게이트 2가 후문입니다. 재밌는 게 제가 여기서 내려가지고 쭉 걸어왔어요. 여기 뒤가 다 빌라촌입니다. 저개발 빌라촌인데 진짜 걷기 안 좋아요.
맞아요. 경사도 있고 그래가지고
힙한 어떤 그런 느낌의 빌라촌이 아니고 굉장히 좀 골목도 좁고 걷기 힘든 저개발 지역이 있고요. 내가 말한 필로티가 이 위에 산책하는 데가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커뮤니티를 한번 볼까요? 서밋 라운지 해서 카페, 피트니스 클럽, 필라테스, 키즈 카페, 골프, GX 클럽, 라이브러리, 사우나가 있습니다. 수영장은 없네요.
이 근방에 수영장 있는 아파트가 없어요.
958세대잖아요. 그래서 임대세대가 190세대, 15평, 18평, 24평, 26평, 34평 있습니다.
네.
오늘 볼 평수는 34평인데요. 펜트 외에 제일 큰 평수고요. 여기가 용적률이 298%고 건폐율이 20%예요. 용적률이 높아서 더 답답할 줄 알았는데 잘 뺀 것 같아요. 한번 걸어볼까요? 정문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원형으로 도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원형으로 돌아서 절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요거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차량 진입로 같은 경우는 되게 넓어요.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완만하게 경사도 잘 만들어 놨어. 낮은 차들 들어갈 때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애들 버스 기다리는데
애들 학원하고 유치원 가고 어린이집 갈 때 여기서 기다리다 태우면 되겠구나.
저기 드랍 존 적혀 있잖아요. 저기서 네, 애들이 유치원 가는 버스나 이런 거 타는 거죠.
아, 요건 편하다. 요거 잘 해놨다, 설계는. 밑으로도 걸을 수 있고요. 이 위로도 걸을 수 있는데 밑으로 좀 걸어볼까요? 한강공원 가는 굴다리처럼 돼 있어요. 간접 조명 박아놔서 뭐 어둡지는 않은데 오늘처럼 되게 해가 뜨거운 날 밑으로 걸으면 바람이 되게 많이 들어오거든요. 되게 시원하고요. 필로티로 돼 있어서 위에 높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다가 산책로 만들어 놓고, 이게 재밌는 것 같아.
네.
대단지 아파트들 만드는 그 설계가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만든 아파트가 없었어요. 한정된 토지를 최대한 효율성 있게 이용하기 위해서 필로티 만들어가지고 밑에랑 위를 다 이렇게 뚫어서 둘 다 다른 산책로를 만드는 이런 게 좀 이렇게 트렌드인 것 같아요.
지하에는 커뮤니티로 채우고
커뮤니티 채우고 분수 같은 거 만들어서 사람들 쉴 수 있게 만들고,
이렇게 돼 있으면 또 비 안 맞고 단지를 왔다 갔다 하기가 또 좋잖아요.
이게 되게 장점이야. 비 안 맞고 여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여기 보면 놀이터 건너편에 저 저개발 빌라들 있잖아. 이 주변이 좀 개발이 다 안 된 것 같아. 여기가 7구역으로 개발된 거죠.
네, 행당 7구역입니다.
조금 개발 계획이 없어요?
네, 아직은 없습니다.
근데 개발하기에는 대지가 너무 작긴 하더라고.
7구역을 할 때 이왕이면 좀 넓게 구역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저쪽에 좀만 더 나가면 상가들이 있어가지고 종교시설도 있고 문화재 비슷한 것도 있거든요. 넓히기는 어려웠을 것 같긴 해요.
여기서 왕십리역 가는데 걸어서 한 8분에서 10분 정도 찍히더라고요. 왕십리역 워낙 교통이 요충지고 2호선, 5호선, 뭐 수인분당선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가 비싼 거잖아요. 사실 왕십리 주변이 다 상업지고 요즘에 뭐 서리자도 들어오고 여러 아파트들이 개발이 되고 그 앞에 있는 3부 아파트도 되게 비싸지고 이러니까 여기가 24평이 실거래가 20억 찍혀 있고 34평은 22억 찍혀 있는데 아마 그건 좀 낮게 찍힌 것 같고 지금 호가는 25억 부르니까 평당 한 8천에서 8,500 사이더라고요. 평당 8,500 비싸다.
저는 여기 강북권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대체 상품이 없어요. 이 정도 신축급에 커뮤니티 잘 돼 있고 물론 수영장은 없지만 그런 거 찾아보면은 아무 데도 없어요.
서리자랑 비교했을 때 여기랑 커뮤니티는 어떤 것 같아요?
커뮤니티의 구성만 보면 비슷한데 여기가 신축이니까 여기가 조금 더 좋겠죠.
여기 공용 로비 공간 있잖아요. 뭐 엄청 크고 이런 건 아닌데 나름 되게 조명도 괜찮고 인테리어 감도 괜찮아. 여기 진짜 대충 만들어 놓은 아파트 되게 많거든요. 여기가 우편함이에요. 틀어놔가지고 각도를 작품처럼 해놨고 위에 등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대리석 타일들도 그렇고 나름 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일반 아파트보다. 84 타입이 나와 있는데 여기가 거실이거든요. 네이버 지도로 보면 사실 중랑천보다 훨씬 위에 있고 왕십리역이 붙어 있으니까 한강뷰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저쪽으로 보면 한강뷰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보긴 보여.
네, 압구정 다 내려다 보이고
압구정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 보여요. 이런 이 view가 나올 줄 몰랐는데 배고동 쪽의 고층 훨씬 더 잘 보이겠네요. 여기가 30층대 고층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view가 잘 보입니다. 밑에 층 같은 경우는 저기 서울숲 더휴 저 아파트에도 가리고 여기도 가릴 거 아니에요. view가 안 나올 것 같은데 여기는 또 고층이니까 view가 되게 잘 나오네요.
이쪽에서 그래도 view를 좀 쳐주는 곳이 한강을 저렇게 멀리 볼 수 있는 곳들하고 근린공원 쪽으로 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서리자 살잖아요. 서리자에서 view가 잘 나오는데 여기도 훨씬 잘 나올 거 아니야. 좀 더 한강 쪽에 붙어 있으니까.
네.
그렇죠? 왕십리역이 붙어 있어서 아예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고층은 이렇게 좀 나옵니다. 잘 보이나요?
카메라엔 잘 안 당기는 것 같아요.
성수대교에 있는 그 교통량도 다 체크가 되고 저기 한양아파트랑 압구정 현대아파트 다 보이거든요.
네.
강남 테헤란로 쪽이나 도산대로에 있는 큰 건물들 다 보여요. 저쪽으로 보면 첼리투스도 보인다.
그러네요.
저쪽으로 첼리투스 보이지?
<laughs>
막히는 게 없어서 그래요. 여기 앞에가 만약에 재건축이 됐거나 고층 아파트가 있으면 막혔을 텐데 여기가 거실인데 84 타입인데 여기 아파트에서 가장 큰 평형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천장고를 좀 재보죠. 2.3m다. 내가 장담할 수 있어. 와, 딱 맞췄어. 2.2999. 거봐, 내가 이거 해보면 안다니까.
2.3.
거의 인간지표라니까 진짜. 우물형 나오는 데를 한 번 더 재보죠. 2.4m. 딱 10cm 차이 나네요. 우물형이 2.4, 우물형이 없는 곳이 2.3. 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인테리어가 하나도 안 된 집이고요. 집주인분께서는 여기를 올해 매수를 하셨다고 했고 입주권을 좀 둘러보도록 할까요? 요거 소음 체크를 한번 해야 돼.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요. 소음은 하나도 안 들어오네.
엄청 조용한데요?
여기 지상철 저쪽으로 다니잖아요. 저 뒤쪽으로.
네.
여기선 하나도 안 들어오네요.
네. 그리고 지상철 중에서도 좀 시끄러운 애가 있고 덜 시끄러운 애가 있어요. ITX랑 분당선은 그나마 조금 낫고 경의중앙선이 엄청 시끄러워요.
소음이 하나도 안 들어오는데요, 진짜? 고층이어서 그런가? 되게 조용하네요. 아까 전에 혼자 단지 산책할 때도 지상철 소리 한 번도 못 들었거든요. 근데 그 왜 그렇게 차이가 날까?
여기가 기부채납 공원을 끼고 있어가지고 그 면적만큼 좀 뒤로 밀려나 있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뒷블럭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소음이 좀 많이 차단되는 효과가 있는 거네.
네.
다이닝 공간을 잠깐 보시면 여기는 냉장고가 없고요. 여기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여기에 인덕션이 있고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아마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쓰겠죠? 다인용 식탁 정도 놓을 수 있겠다. 6인용을 놓게 되면 저기 보행로에 좀 방해가 될 것 같고
84치곤 주방이 조금 좁은가? 어떻게 보세요?
근데 좁은 것 같진 않아. 이게 없었으면 좁다고 느꼈을 것 같은데 여기가 튀어나오고 디귿자로 돼 있잖아요. 딱 84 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신축들 지어지는 거 가보면 요 정도 크기였던 것 같아요. 요 부분이 좀 좁은 것 같아요.
이게 좁아서 그렇구나.
네, 요게 좁아서 더 좁게 느껴지는 건데 뒤쪽이 한양대가 보이는구나.
네.
고층이다 보니까 왕십리역 아이맥스 CGV 있잖아요. 저기 내려다 보이고 이쪽 오른쪽으로 보면 한양대학교가 보입니다. 근데 진짜 아파트 많다.
정말 많다. 저 뒤쪽에 저개발 빌라들 있잖아요. 그래서 서리자 갔을 때도 그 얘기 좀 했었는데 여기가 좀 개발이 되면 이 동네 일대가 다 바뀔 텐데 여기 개발은 좀 계획이 없나?
네네. 저쪽은 개발 되게 어려울 거예요. 왕십리 한양대상권이 들어차 있는 데라서.
그쪽 끼고 있어가지고 저쪽이 개발이 되면 좀 이 일대가 좀 많이 바뀔 것 같은데
스크린이 저렇게 크게 나온 건 저 처음 본 것 같아요. 보통 조그만 해서 이거 가지고 뭘 볼까 싶은 그런 것들이 달려 있는데
주방에서 일하다가 뭐 사람 오거나 뭐 하면 문 열어주고 하라고 하는 거잖아. 이쪽은 세탁기 놓는 데랑 보일러실입니다. 이제 마스터룸으로 가보죠. 요거는 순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여기 다 벽지입니다. 요거는 깔끔한 것 같아요.
인테리어 감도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다 화이트 톤으로 돼 있어서 고급 브랜드로 지으려고 안에 들어가 보면 벽지는 하얀색인데 바닥 색깔은 또 약간 갈색 대리석이고 여기 또 갈색 대리석이고 지그재그로 섞어 놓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돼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네. 대리석 타일 고급화도 좀 한 것 같아요. 큰 걸 썼네요. 100에 1200?
뭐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자재는 잘 몰라서 <laughs> 모르겠고, 여기는 마스터룸인데 마스터룸은 원목 바닥을 쓴 것 같고요.
네. <laughs>
여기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쪽으로 보면 한강view가 좀 보여요. 한강view라고 말하면 이걸 가지고 무슨 한강이야 좀 조그맣게 나오는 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뻥 뚫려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한강에서 여기까지 거리가 상당히 멀거든요. 저기까지 뻥 뚫려 있으니까 어쨌든 뭐 시야는 제한되는 게 없고, 그리고 이게 view가 어떠냐 보다는 좀 뻥 뚫려 있으면 세대 간섭이 적잖아요. 이건 좋다. 세대 간섭이 별로 없다. 고층이다 보니.
네, 아예 없네요.
여기가 마스터룸인데요. 집주인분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가 조합원 물건이어서 이렇게 빌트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대요. 이게 장이 이게 들어가 있어서 마스터룸이 좀 작아 보인다. 옷장으로 쓰실 것 같아요. 우리 예전에 한남동 26평 갔을 때도 마스터룸 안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돼 있어서 여기다 옷 엄청 놓고 살았잖아요. 이런 구조 특징이 뭐냐면 마스터룸 안에 드레스룸이 따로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걸 만들 수밖에 없어요. 이게 없으면 좀 불편해. 이쪽으로 가면 여기 파우더가 있고 제 말이 맞죠. 그래서 여기 보면 드레스룸이 되게 작게 있습니다. 크지 않아요. 드레스룸이 작게 있기 때문에 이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화장실이에요. 욕조가 있고 34평 아파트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정도의 인테리어 감도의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수전은 그로헬 제품으로 변경 시공 예정입니다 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 들어가 있네요.
요즘엔 한 디폴트 값인 것 같아. 이렇게 손 끼임 방지, 그리고 요건 다 전자식으로 안에서 통합 컨트롤로 이렇게 제어할 수 있는 모듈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 터치식으로 돼. 근데 이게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서브 룸을 볼 건데 서브 룸 여기는 좀 작아요. 서재나 뭐 이런 걸로 쓰지 않을까 싶고요. 큰 자녀가 살게 되면 침대 하나 놓으면 사실 공간이 없거든요. 여긴 또 붙박이장 같은 게 없잖아요. 이 공간 자체는 성인이 사는 것보다는 서재나 그런 걸로 스페어 룸으로 쓰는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서브 룸 창문은 좀 작은데요. 저쪽으로 보면 소음을 좀 들어보자. 그래서 들어봐야지. 저쪽이 기찻길이에요. 보시다시피 저쪽으로 지상철 길이 나 있는데 여기가 고층이다 보니까 차량 통행 소리가 그렇게 많이 들리진 않아요.
여기 통행량 적어요.
아, 여기가? 여기 차 많은데? 그래서 별로 안 시끄럽다 여기는.
이 동네가 철도 소리 말고는 시끄러울 게 없어요. 행당동이 진짜 조용한 동네예요.
닫으면 엄청 조용합니다. 열었을 때는 바람 소리랑 이런 게 좀 잘 들어왔는데 창문이 두 개니까 굉장히 조용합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어 같은데 이런 필름을 발라놓은 거? 가죽도 아니고 벽지도 아니고.
이게 약간 돌 느낌 나는 벽지거든 이게. 요즘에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긴 해요. 실제로 돌 느낌을 내기 위해서 돌을 바를 수는 없으니까, 아니면 그거를 내기 위해서 페인팅을 칠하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고급화로 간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이 다 페인팅 들어가겠죠. 근데 페인팅 들어가면 단가가 너무 높아지게 돼요. 그거는 약간 고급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보통 하는 방법이고, 근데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런 필름 많이 발라요. 저쪽으로 가보면 스타일러는 그냥 순정으로 원래 있었다라고 하고요. 따로 설치한 건 아니라고 합니다. 여기 서브 룸이 좀 커요. 여기가 붙박이장이 돼 있고 여기는 이제 독립된 생활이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창문도 더 크잖아요.
네, 마스터룸보다 큰데요, 여기가?
마스터 룸이 붙박이장이 되게 크게 돼 있어가지고 더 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마스터 룸하고 크기 차이는 아주 크지는 않지만 여기는 독립된 성인이 살 수 있을 정도의 크기를 뺐습니다. 창문이 이렇게 있잖아.
네.
근데 보통 이제 서브 룸에서 창문을 여기까지 좀 더 빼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창문을 왜 이렇게 작게 시공했을까요?
내가 묻고 싶은 말이야.
아무래도 소형 평형들이 많아서 소형 평형들은 이 벽 공간까지 써야 되잖아요. 소형 위주의 설계를 하다 보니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아, 그게 되게 설득력이 있다. 아파트를 지을 때 이 창문도 대량 발주하는 거잖아요. 인테리어처럼 소량 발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단가가 올라가니까 대량 발주를 하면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마지막으로 거실 화장실 보죠. 게스트 화장실 만들 때 요거 분리하는 거 요즘에 우리가 많이 얘기했었잖아요.
네.
요것도 분리가 돼 있습니다.
잘 만들었다.
이쪽에 보면 샤워하고 변기 있을 수 있게끔 분리된 공간을 만들어 놨는데, 보통 여기는 신혼부부도 많이 살겠지만 자녀 키우는 분들이 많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녀가 저기서 생활하면서 여기서 바로 씻고 게스트도 같이 쓰고 부모님들도 들어오자마자 손 씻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이렇게 넓게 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지하주차장인데 일반적인 딱 지하주차장 그 정도 크기인데 인상적인 거는 높이가 되게 높아요.
아, 그렇네. 높네요.
반포에 있는 신축들 가도 이렇게 높이가 높은 데는 원베일리? 뭐 아리파? 그 정도밖에 없거든요. 반센자 이런 데 가면 되게 낮아요, 높이가. 근데 여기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웬만큼 이제 전장이 높은 차들, 천장고가 높은 차들이 들어와도 전혀 불편함 없이 주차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거 한번 보죠. 차폭. 차폭은 좁지 않아요. 제네시스거든요.
괜찮네요.
제네시스인데 요 정도 되고 옆에 캐딜락이 있는데 이 정도면 그렇게 좁은 편은 아닙니다. 좁은 데 가보면 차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차문을 열 때 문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세대당 주차대는 좀 아쉽지만 차폭 좀 넓고 천장고가 높은 게 이게 좀 잘 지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장점인 것 같아요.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승강기가 두 개가 있고요. 여기는 한 라인에 두 세대가 있는데 35층까지 있으니까 70세대가 두 개의 승강기를 씁니다. 35세대당 승강기 하나를 쓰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전혀 좁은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승강기 두 개 있는 데가 보통 40세대, 50세대당 하나 쓰거든요. 반포에 있는 신축들도 35세대가 승강기를 하나를 쓰면 일반 아파트 기준에서 그냥 충족이 됐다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푸르지오 서밋의 2층에 쉼터에 와 있는데요. 저 앞에가 근린공원이에요. 여기가 재개발을 할 때 저 앞에 3,000평이 넘는 부지를 근린공원으로 만들어서 기부 체납을 했다라고 합니다. 보통은 재개발이나 재건축할 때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으면 그럼 넌 뭘 줄 건데 라고 서울시에서 요구를 하게 되고, 앞에 땅을 떼가지고 모든 시민들이 쓸 수 있는 공원으로 기부 체납하는 경우가 일반적인 거거든요.
네.
그리고 임대 세대를 넣어주고, 그러니까 결국 딱 two 패키지죠. 하나는 근린공원, 하나는 임대 패키지, 두 개를 보통 하는데 서리자 주민은 여기 올 것 같아요.
서리자 주민들은 오죠. 왜냐하면 왕십리역 왔다 갔다 하는 길이에요, 여기가. 여기를 항상 지나다니기 때문에 무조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근린공원을 여기다가 배치한 거는 진짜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상철이 저기 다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만약 근린공원을 뒤에다 배치했으면 여기 있는 세대가 지상철하고 맞닿게 되니까 소음으로부터 되게 자유로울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그게 아파트 가치를 저는 되게 누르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한 대 지나가는데 소리 들리세요?
살짝.
들린다. 들립니다.
저거는 경의중앙선이 아니에요.
아, 경인중앙선이 아니구나.
<laughs>
여기 있으면 지상초 소리가 들리긴 들려요. 되게 크게 들리진 않아. 이 앞에 근린공원이 있으니까 이게 좀 소음을 좀 막아주는 역할을 분명히 하는 것 같고, 근린공원이 있으니까 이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아파트가 용적률이 좀 높잖아요. 그래서 이 안쪽을 보고 있는 것보다 이 공원 쪽을 보고 있는 거를 좀 많이 쳐주기도 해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쪽에 있는 세대는 거실이 다 공원을 보고 있잖아요.
네네.
공원을 보고 저 한양대랑 더샵을 보고 있어요. 제가 볼 때 106동 고층이 훨씬 더 view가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저층이면 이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아. 근린공원 바라보면서 뻥 뚫려 있으니까 이쪽도.
네네.
그래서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거. 그리고 여기가 아직 공사가 안 돼 있는데 근린공원으로 가는 게이트를 설치를 하네요. 근데 여기도 오픈을 안 하나? 단지를?
네, 여기 오픈 안 합니다.
오픈을 안 해? 재개발을 할 때 그건 협의를 안 했나 보네.
네, 경의중앙선.
경인중앙선 근데 조용하다.
저게 제일 시끄러운 거예요.
생각보단 소음이 많이 안 들어오네.
여기가 거리가 좀 있어서 그래도.
오히려 수덕이 집에서 서리자에서 들었을 때가 더 큰 것 같아.
네, 그리고 오히려 고층이 좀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저층은 여기까지 안 넘어오는데.
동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수덕이 집 갔을 때 거기서 오히려 이 경의중앙선 소리가 좀 많이 들렸던 것 같고, 여기서는 좀 덜 들리는 것 같아요.
네네네.
저희가 원래 여기 앉아서 총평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쿠션도 아직 안 깔아놔가지고 <laughs> 서서 하겠습니다. 서서. 그래서 수덕이는 요즘 어떻게 봤어요? 서리자 주민으로서 물론 세입자긴 하지만 서리자에 살고 있으니까 이 동네 너무 잘 알잖아.
네네.
사실은 그 동네를 제일 잘 아는 거는 거기 사는 사람이 제일 잘 알거든. 어떻게 봤어요?
푸르지오 서밋이 저는 위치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왕십리 역 쪽으로 가는 거나 초등학교 가는 거나 조금씩 더 가까워요.
이유는?
사실 큰 차이는 아닌데 신축이고 커뮤니티 좀 더 잘 돼 있고 이런 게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는 뭐 그렇게 대단한 view까지는 없지만 근린공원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서리자도 그때 가보고 여기 와보니까 신축이어서 그런지 여기가 훨씬 더 잘 지은 것 같아요. 훨씬 더 뭔가 고급화도 좀 잘 돼 있는 것 같고, 산책로도 되게 잘 돼 있고, 안에 단지도 깔끔하고, 그리고 엘리베이터도 세대수 대비로 봤을 때 좀 잘 돼 있는 것 같고, 아파트 처음에 필로티에서 입구로 딱 들어갔을 때 거기도 천장고도 되게 괜찮았고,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 천장고도 높았잖아요. 에어컨도 다 설치가 돼 있었고, 주차장은 좀 아쉽지만 뭐 폭이나 이런 것도 괜찮았던 것 같고, 전체적으로는 잘 지어놨는데 세대 안에 천장고가 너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소형 위주인데 혼자만 천장고가 튈 수가 없잖아요. 84라고 해서.
84만 좀 높여주지. 아, 할 수 있잖아.
그러면은 동을 또 따로 뽑아야 되고 그런 문제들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다. 근데 이런 거 있는 거 되게 좋다. 여기 2층에서 이렇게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서울숲 리버뷰자이 여기 앞에 서리자 있잖아요. 서리자 앞에 있는 상가랑 여기는 상가가 들어오나?
네, 여기도 상가 들어오는데 사실 여기 상가가 조금 부실해요. 푸르지오 서밋 분들은 저기 뒤편으로 5분 안 돼서 뭐 레몬프라자 이런 큰 상가들이 있어요. 거기 학원들도 엄청 많고 나름 먹을 것도 있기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여기 주민분들은 저쪽 상권을 이용할 것 같고, 서리자에서 거기 가기는 뭐 가려면 갈 수는 있는데 조금 멀죠.
행당동 주민으로서 행당동의 장단점,
행당동의 장점 일단 조용하다. 왁자지껄한 이상한 사람들도 없고 굉장히 평화로운 동네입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재미는 없죠, 사실.
근생상권이 없잖아요. 이용할 만한 게.
특색 있고 재밌고 이런 것들이 잘 없습니다. 그런 업장을 이용하려면 한남동이나 아예 성수동을 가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
가격 차이가 <laughs> 성수동으로 가면 일단 가격이 가격이 이렇게 벌어지니까.
네. 또 여기가 차량으로 다니기는 되게 좋아요. 왕십리역도 물론 되게 좋지만은 이쪽 행당동은 좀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차량을 많이 타는데 사실 여기 이때 아파트들이 다 주차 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우리가 보통 돌아다니는 아파트들이 좀 초핵심지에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 많으니까 기본적으로 1.8대 9대 깔고 가잖아요. 초핵심지에서 좀 벗어나면 1.4대 3대 이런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주민들의 니즈에 따라서 그리고 아파트의 평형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그 주차 대수가 좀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주차 대수를 보면 아파트의 몇 평이 좀 많고 주민들이 얼마만큼 차를 또 가지고 다니고 이런 것들을 좀 간접적으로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지표이기 때문에 고급화의 지표로도 읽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뭐 잠실, 반포 이런 데보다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푸르지오 서밋이 그래도 고급화가 좀 된 편이에요. 천장고 이런 건 좀 아쉽긴 한데 뭐 자재나 설계 같은 것들을 보면은 인근의 아파트들보다는 그래도 좀 신경을 썼고 더 신축이니까 좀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대체 상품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 근처에서, 행당동에서.
센트라스 텐즈힐 그쪽도 그렇고 금호동 쪽도 그렇고 다 뭐 커뮤니티나 좀 단지 퀄리티가 여기만큼은 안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좀 얘기를 해야 될 게, 여기가 지금 전세가 34평이 실거래가 찍히는 게 10억 5천 정도에 찍혀 있고요.
네.
그리고 10억 5천에서 11억 5천까지 호가가 나와 있거든요. view가 좀 더 좋은 데는 뭐 12억 가까이 부르는 것 같고, view가 좀 안 좋은 좀 저층 같은 경우는 뭐 10억 5천 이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요즘에 전세 가격 좀 찾아보니까 뭐 메이플자이가 14억에서 15억 정도의 전세가 체결이 되고 있어요. 일단 메이플자이랑 여기랑은 땅의 급지 차이는 굉장히 크게 차이가 좀 나는 것 같고, 반내퍼가 13억 5천에 거래된 게 있어요. 원베일리가 16억에서 18억 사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전세 가격이. 그렇게 봤을 때 여기가 11억 5천 이렇게 불렀을 때 그럼 메이플자이랑 거의 차이가 없고 반내포랑 거의 차이가 없거든. 아무래도 뭐 반내포는 좀 노후화됐고 낡았지만 어쨌든 뭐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랑 여기랑 좀 비교할 수 없는 그 차이가 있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사실 금액 차이는 그렇게 크게 안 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적인 금액으로 놓고 보면 그렇지만 대출을 받는다고 생각했을 때 대출 보증 한도가 5억이잖아요. 차이가 되게 큰 거예요, 사실.
현금 6억 5천을 넣을 거냐 8억 5천을 넣을 거냐, 이 차이 2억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럴 거면 2억 보태서 그냥 반내포 가는 게 맞지 않나? 전세인데.
신축 살고 싶어하는 수요가 있고 반포가 필요 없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도 반포인데? 어차피 전세니까 투자 가치로 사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내가 편한 입지에서 사는 게 제일 베스트니까. 을지로나 이런 데 자주 가시는 분들은 여기만한 데가 또 없거든. 전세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여기 푸르지오 서밋 라체르보, 제발 이름 좀 이렇게 안 지었으면 좋겠는데 머리 안 꽂혀요. 라체르보푸르지오써밋을 찍었는데요. 행당동에 대한 얘기도 해봤고 전세에 대한 얘기도 해봤습니다. 네, 다들 즐겁게 보셨길 바랍니다. Turbo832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전체 공개로 하기 어려웠던 부동산, 자동차 등 컨텐츠의 더 솔직한 뒷이야기를 볼 수 있고 매주 하는 라이브를 다시 볼 수 있습니다. 파트너 이상 등급부터는 Turbo832 유튜브에서 다루는 모든 주제에 대한 더 심도 있는 내용을 담은 Turbo832 매거진을 제공합니다. 대주주 등급에 가입하시면 이메일로 1대1 질의응답과 매달 부동산 분석 데이터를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오프라인 모임 우선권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입 버튼을 눌러 멤버십 혜택을 확인해주세요.